총선 이슈가 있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이제 세법 개정안에 대해서 리뷰하신 뭐 영상을 저희가 보긴 봤는데 총선이라는 또 새로운 변수 때문에 부동산 세금에서 좀 주의할 점이 있으면 무엇이 있을까요?
네. 음, 일단 저는 저희 그 수강생들하고 이제 구독자분들한테 어떻게 말씀을 드렸냐면 조금 기대치를 낮춰야 될 것 같다.
어, 어떤 기대치요?
왜냐하면 이제 저도 처음에는 총선이 사월 달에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 전에 좀 뭔가 추가 대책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안 그럴 것 같더라고요. 왜냐하면 이제 대선하고 총선은 좀 다르거든요.
음, 네.
이제 새롭게 국회의원을 뽑아서 이제 국회를 구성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이제 다 이제 이번 회기가 끝나고 이제 다음 넘어가는 건데 음. 굳이 여기서 뭔가 힘을 들여서 할까?
어.
그런 심리가 좀 드는 거예요, 저도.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굵직굵직한 대책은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을 것 같고 총선 오히려 지나서 나올 것 같다. 음. 그럼 총선, 총선이 사월 달에 있죠? 그러면 이제 끝나고 나면 이제 어느 쪽이든 뭔가 어수선할 거예요. 양쪽 다 어수선할 수 있고. 그럼 금방 한두 달 지나갈 겁니다. 그럼 벌써 오월 달, 유월 달 돼버리죠? 근데 우리 세법은 항상 칠월 달, 팔월 달에 개정세법을 내거든요. 국세는 칠월, 그리고 지방세는 팔월 달 내는데, 이제 그게 어떻게 보면 이제 새롭게 뭔가 하겠다는 거예요, 정부가. 그러면 이제 그때 새롭게 구성된 국회가 이제 구월 달에 또 정기국회 열리잖아요. 그럼 그때 가서 뭔가 되지 않을까.
아,
그럼 정기국회가 십이월까지 가는데 칠월 달 정부가 낸 게 바로 통과될까요?
아,
뭐 시월, 십일월 그때 되겠죠?
음,
그러면 언제 시행할까요? 이십사 년 십이월부터 시행을 할까요? 아니죠. 새롭게 이십오 년 일월부터 하겠죠.
아,
아, 물론 최근에 언론 기사를 보니까 제가 오늘도 오면서 봤는데 한국경제 기사였는데 정부의 어떤 방침은 다주택자 규제를 좀 완화하고 또 특히 이제 부동산 피에프 지금 심각하잖아요.
음, 그렇죠.
그런 거 좀 이제 활성화시키겠다, 살려보겠다 하는데, 야, 이게 또 법을 개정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이게 막연하게 희망 갖지 마시고 조금 더 냉정하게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음, 음,
그래서 저는 오히려 총선 지나고 칠, 팔월 정도 돼야 될 것 같다. 뭔가 구체적 나오려면.
음, 아,
그럼 이제 지금부터 우리 십이월인데 여유 있게 봤을 때 한 일 년 정도 그냥 차라리 기다리는 게 낫다.
음,
그러니까 그 말은 일 년 정도는 내가 조금 더 뭔가 계획 있고 이게 좀 지금 현 상태 이상을 유지할 수 있는 뭔가 체력이 있어야 될 것 같다.
음.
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최근에 이제 한국부동산원이 발표한 전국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에 따르면은 전국 아파트 값이 팔 주 연속 하락했다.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런 데이터가 나왔더라고요.
예, 예.
급매를 제외하고 집 살 사람이 없다라고 이제 그런 분위기인데 매수 심리는 언제가 지금, 어, 언제까지 안 좋을까요?
예, 예. 예. 어, 마찬가지로 지금 이제 그 매수 시기가 이제, 이제 악재가 그 현재 보면은 이제 역전세난이 있고 또 하나는 지금 이제 현행 고금리잖아요. 그래서 요거 자체가 상반기에는 쉽게 풀리지는 않아요. 그리고 어 이제 미국, 미국 기준금리가 언제, 언제 인하될 것인가에 대해서 이제 설이 분분하잖아요. 어떤 사람은 빠르면은 이제 삼월 말에 인하가 될 것이다라는 분이 있고요. 어떤 분은 아니 무슨 소리야. 아직도 뭐 미국 경제가 조금 위험한데 연말에 대해서나 될 거야 라고 보는데, 그 중간적인 생각으로는 보통 이제 한 유월경으로 말씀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도 한 유월경 좀 되지 않겠느냐. 미국에서도 대선이, 미국 대통령 선거가 올해 이제 십일월에 있거든요. 그럼 대선을 치르려고 그러면 어느 정도 경제적 성과를 보여야지 되기 때문에 한 유월부터는 이제 인하를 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결국은 미국에서 금리를 인하를 해야지 우리나라도 금리를 인하를 할 거고, 그러면 그동안에 이제 부동산 시장을 억눌렀던 그런 이제 악재들이 이제 사라지는 건데요. 그런 걸 감안하게 되면은 올해 상반기까지는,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는 시장 상황이 별로 좋지가 않을 것이다라고 어 저는 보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얘기하는 거는 상저하고 시장이 될 것이다. 올해 상반기까지는 조금 어려운 시장이 될 거고, 대신에 하반기에 와서는 이제 그런 악재들이 사라지면서 역전세란도 완화될 것이고, 음. 그다음에 미국에서 금리를 인하를 시작하기 때문에 그런 악재가 없어질 것이고, 이런 걸 이제 이런 것들이 나타나면서 어 좀 이제 하반기에는 이제 지금보다는 좀 더 시장이 이제 좋은 시장이 될 것이다라고 보는 거죠.
일각에서는 약간 총선 이후 사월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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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 뭔가 집값에 뭐 변화가 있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는데 대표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총선이라는 변수는 크게 보진 않아요. 그, 이 총선의 그 입장에서 보면 이제 여권, 그러니까 정부라던가 여당 입장에서 보면은 부동산이라는 이슈 자체가 사람들한테 입에서 회자되는 것 자체를 안 하는 걸 갖다가 원하고 있어요.
어, 어,
예. 이 부동산이라는 게, 그러니까 옛날부터 아주 요물이에요, 요물. 그 요물이라서 올라도 욕을 먹고요. 떨어져도 욕을 먹습니다. 만약에 집을 없는 사람 같은 경우 무슨 소리야, 집이, 집값이 떨어져야지, 그래서 젊은 층들이 결혼하고 막 이제 이런 얘기 하시잖아요. 근데 어떤 사람이 그러다가 버티다 버티다 이천이십일 년도에 집값이 많이 오를 때 영끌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저기서 대출 막 받아가지고 샀어요. 옛날에 싸게 샀으면 괜찮은데 가장 비쌀 때 샀단 말이에요. 음. 자기 있는 돈 다 해가지고 사, 거기다가 하나 샀는데, 그것도 대출까지 받아가 하나 샀는데 정부에서 집값을 떨어뜨린다고 그래? 그러면 그 사람은 이제, 이제 소위 <laughs> 반정부주의자가 돼버리는 거죠. 그때부터 적이 되는 거예요.
음,
반대로 집값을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어떻게 돼요? 무주택자 입장에서는 저거 정말 나쁜 놈들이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어떤 스탠스를 취하던 욕을 먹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어, 한쪽에서 욕을 먹으면 한쪽에서 지지하지 않습니까? 안 그래요. 안 그러는 게 어, 집값이 막 오르잖아요. 오르면은 오를 때는 사람들이 자기가 잘해서 어, 이거 내가 이건 투자를 잘해서 오른 거야 라고 생각하지 정부 덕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아.
음, 근데 무주택자는 내가 어, 잘못해서 서, 이렇게 내가 피해를 받는 게 아니라 정부 때문에 피해를 받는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음. 반대로 집값이 떨어지잖아요. 그럼 집값이 떨어지면은 반대의 생각을 해요. 반대의 생각하고 어, 집이 없는 사람은 내가 봐. 내가 저렇게 이렇게 저기, 저기 부화내동하는 애들처럼 그런 게 아니라 딱 내가 심리가 굳으니까 내가 저렇게 할 때도 내가 안 사고 딱 기다리니까 내가 이렇게 문제가 없잖아 라고 하고 자기가 잘했다고 생각하는 거고요.
내 의견이 맞았어. 약간 이런 식으로.
예, 내가 맞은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거고, 집값, 집을 갖고 있는 사람 못해서는 정부 욕을 하는 거예요.
어.
저놈들의 자식들이 저렇게 어, 반시장적인 정책을 쓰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아주 재미난 게 있어요.
음.
참여정부 때나 문재인 정부 때 보면 집값이 엄청 올랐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디가 집값이 올랐냐면 서울 집값이 많이 올랐어요.
음.
지방은 적게 오르고 서울 집값이 참여정부 때도 그렇고 문재인 정부도 많이 올랐어요. 강남 삼 구 적게 올랐을까요? 많이 올랐을까요?
많이 올랐겠죠.
제일 많이 올랐어요.
음.
자, 그러면 강남 삼 구에 있는 사람들은 집값이 많이 올랐으니까 문재인 정부나 또는 참여정부, 노무현 정부를 찍었을까요? 안 찍었을까요? 그 다음 선거에서 전혀 안 찍었어요.
안 찍었죠. 네.
제가 말씀드린 걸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의 심리가 잘 되면 자기 탓이고요.
아. 아.
못 되면은 남의 탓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거는 어, 옛날에 함무라비 법전 시대부터, 그러니까 수메르 시대부터 나왔, 있었던 인간의 심리이기 때문에, 그, 그렇죠.
아. 그냥 본능이네요, 본능. 음.
그거를 이해를 해야지 그런 겁니다. 그래서 정부 입장에서는 가장 좋은 게 뭐냐면은 집값이 오르지도 않고 떨어지지도 않고, 아우 재미없어. 집값에 대해서 뭐 이거 논의하는 것 자체가 재미없어. 딴 거 이슈 갖고 하자 라고 하는 걸 가장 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음. 총선 전까지는 정부에서는 아무런 일도 벌어지지 않을 거고 그냥 그런 거예요. 그러면 총선이, 그래서 저는 이제 총선에 대한 거는 별로 별로인데, 근데 다만 이제 총선에 어떤 뭐가 되냐면은 그거는 이제 그, 이, 그 여당이나 이제 정부 생각이고 각, 각계 국회의원 입장에서는 어떻게 하든 당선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자기가 무조건 요 당선 안 하게 되면 그 다음에 이제 사 년간 백수니까 그 다음에 당선을 해야 되는 거니까 그 지역에 있는 온갖 호재를 갖다가 어서 자기가 뭐 어서 정보를 알아듣던지 아니면 자기 희망사항을 섞던지 막 해가지고 온갖 호재를 막 터트릴 거예요.
음.
그럼 사람들이 그거에 의해서 어 저거 뻥인데 그런 사람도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 어 저거 될 수도 있겠네 이러면서 이제 집가에 움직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음. 그런 호재가 있는 지역 같은 경우는 총선의 영향을 받는 거고요.
음.
그런 호재가 좀 약한 지역, 없는 지역 같은 경우는 총선의 영향을 받지 않고 그렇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약간 좀 개별적인 이슈다. 그렇게 보는 게 맞겠네요.
그렇죠. 개별적인 이슈로 갈지 전체적인 국가적인 이슈는 음.
음.
되기는 어렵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사실 또 내년 사월에 또 총선이 있고, 그래서 이 대출을 옥죄는 정부의 기조가 좀 다시 바뀔 수 있을까요?
네. 대출을 죄고 있는데요. 어, 가계부채 때문에 사실은 해야 됩니다. 음. 해야 되는 게 맞고요. 어, 이천이십삼 년에는 특례보금자리 해줘서 이제 풀어줬는데, 특례보금자리가 왜 도입이 됐을까요? 가계부채가 그때는 없었을까요? 그때도 심각했잖아요.
맞아요. 네.
심각했는데, 자, 무엇이 중한디?
아.
무엇이 중한디? 작년에 둔촌주공 올림픽파크 포레온이 무슨 일로 가고 미계약이 날 정도로 투자 심리가 급격히 위축이 되다 보니, 만약에 일삼 대책이 그렇게 안 나왔다면 저는 둔촌주공이 대규모 미분양 사태가 나고 음. 수습이 안 된다면 얼어붙으면서 진짜 경착륙으로 갈 수도 있거든요. 그 파급력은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급한 불을 끄기 위해서 특례보금자리라는 제도를 한시적으로 도입을 했고요. 그게 일반형이 구월 이십육일에 종료가 됐고요. 우대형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종료가 되는데 어쩔 수가 없어요. 가계부채 관리를 해야 되는데 더 급한 불이 있었기 때문에 특례보금자리를 도입을 했고, 이제 상반기 반등을 했잖아요. 급한 불 껐어요. 음. 정부 입장에서. 아, 됐어. 이 정도면 됐어. 이걸 계속 연장해주게 되면 또 과잉 수요가 들어오게 되고 오버슈팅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특례보금자리도 종료시켰고요. 생각해보면 몇 가지가 더 있었잖아요. 오십 년 만기 상품도 슬그머니 없애버렸고요. 이제 스트레스 디에스알도 도입한다라고 하는데 정부는 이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스트레스 디에스알이 뭐냐면 이제 디에스알이 우리 소득 대비 대출 한도를 정해주는 건데 더 강하게 적용해 주는 거예요. 가산금리를 예측을 해가지고 올라갈 가산금리를 미리 또 적용을 하는 건데 시뮬레이션 결과가 있는데요. 연소득 오천만 원 회사원이 변동금리 사 점 오 퍼센트로 사십 년 대출을 빌리게 되면 삼억 칠천만 원 정도 지금 대출이 나오는데 스트레스 디에스알을 적용하게 되면 가산금리 일 퍼센트 적용하게 되면 오천만 원 감소합니다.
음. 아.
삼억 이천으로.
음.
결국에는 구매, 대출을 쬐게 되는데, 조이게 되는데, 대출을 조이게 되면 가계부채 관리에 도움이 되고요. 두 번째는 구매 능력이 안 좋아지잖아요. 아니, 내 소득이 늘어나진 않는데 대출 한도가 줄어들게 되면 살 수 있는 그 금액 기준이 낮아지게 되잖아요. 결국에는 주택시장 안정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정부가 이렇게 기존은 이렇게 가고 있는데 전제 조건은 집값이 생각보다 더 많이 떨어져요. 아, 정부는 그냥 아, 상반기 반등을 했고, 앞서서 우리 그래프 한번 봤잖아요. 그 실거래가 그래프를 보면, 자, 상반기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그래프 다시 한번 살짝 보면 이건 뭔가 눈으로 봐도 비정상이잖아요. 빨간색, 파란색이 막 밑으로 막 내려왔단 말이에요. 정부 입장에서 보면은요, 이 막대 그래프가 위로 너무 많이 올라가도 안 되고요, 밑으로 너무 많이 내려가도 안 돼요. 그러면 하반기 상황을 보면 정부 입장에서는 이게 딱 좋아요. 그냥 시냇물 흘러가듯이 조금 올랐다 조금 내렸다가 조금 올랐다 조금 내렸다. 요게 가장 원하는 시그널이거든요.
음.
그러면 요 정도 수준을 유지한다면 가계부채는 굳이 풀어줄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음.
근데 어?
내려왔는데 뭐 다시 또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처럼 큰 폭으로 내려가면 정부 입장에서는 어, 특례보금자리 시즌 투가 나올 가능성도 있고요. 이천이십사 년에 안 나오는 건 아니에요. 특례보금자리는 없어졌지만 나오는 건 신생아 대출이 나오잖아요. 신생아 대출이 또 나옵니다. 이십칠조 원 정도 규모입니다. 음. 적지 않아요. 이십칠조 원이 신규로 자금이 개방이 되는 거예요. 물론 대상은 정해져 있죠. 특례보금자리는 뭐 금액 기준이나 소득 기준이 되면 신청할 수 있는데, 신생아 대출은 뭐 저 같은 사람은 뭐 어차피 나이도 안 되지만 이게 사실 자녀를 <laughs> 출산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자녀를 출산하는 분들에 대해서 출산율이 워낙 심각하기 때문에 이제 하긴 하는데, 그래도 저는 특례보금자리보다는 효과는 좀 제한적일 것이다.
음.
하지만 안 하는 것보다는 낫다. 그러면 하락폭을, 하락폭이 커지는 것을 막아주는 버팀목 역할을 해주기에는 저는 어느 정도 역할은 충분해질 수는 있다. 아, 애기 놓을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중에 이게 대출이 나오니까 아, 이거 받으려고 한번 해볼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이게 대출금리가 생각보다 더 많이 떨어지게 되면 어, 신생아 대출이 뭐 일 점 육 퍼센트에서 삼 점 삼 퍼센트까지 나오는데 지금 고정금리가 삼 점 삼 퍼센트까지 내려와가지고 이게 또 변수가 될 수는 있는데 어떻게 됐든지 간에 신생아 대출이 나오면 뭐 조금은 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과거에도 좀 위기가 있었잖아요. 짧게는 좀 뭐 글로벌 금융 위기도 있었고, 그 전에 또 아이엠에프 위기도 있었고, 그때는 좀 구조조정이 제대로 이루어졌는지 좀 궁금하네요, 갑자기.
있었죠. 네. 네. 어, 아이엠에프 때는 사실 우리가 스스로 한 것이 아니라 이제 <laughs> 외압으로 이제 구조조정을 했죠.
아,
그 당시 믿거나 말거나 그 제가 아는 그냥 회자되는 얘기로 그 론스타가 우리나라 뭐 몇 개 건물 회사 많이 뭐 많이 저 취득을 했잖아요.
그렇죠. 네네.
음. 싼 값에. 그때 그 물건 값을 계산하는 방식을 아는 사람이 대한민국에 없었답니다.
어, 어,
심하게 얘기하면. 그 정도로 우리가 금융기법이나 어떤 수익률 기법에서 좀, 좀 후진국이었던 거죠. 음. 제가 볼 때. 근데 그때 그래서 건물값을 물론 중간에서 지금은 이제 잘하죠. 음. 지금 잘하는데 그 당시 그러다 보니까 헐값에 뺏긴 게 너무 많았고, 그러니까 건설회사들이 그러니까 이런 거죠. 어, 이 현장은 원가가 칠십 원이 들었는데 백 원에 분양하려고 그러는데 시장이 안 좋아져서 유동성이 죽었단 말이에요. 근데 원가가 제가 칠십 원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럼 칠십 원 가치는 있는 거잖아요. 근데 놔두면 터지면 얘가 반값으로 헐값에 날아갈 수도 있잖아요. 근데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걸 정확하게 하는 어떤 기법이 좀 부족했던 시절이었고, 또 아이엠에프가 어떤 주도적인 역할을 갖고 있어서 우리나라에 있는 뭐 삼정회계라든지 이런 회계사들이 그쪽 룰에 좀 따라가는 경향이 있었어요.
음.
독자적인 재산 가치를 얘기하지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건설사도 마찬가지죠. 건설사가 부도가 났어도 토지는 갖고 있잖아요. 그럼 이 토지가 현재 유동성 위기로 잠시 급락할 뿐이지 다시 시장이 정상화됐을 때 가치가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이때는 명료하게 몰랐고, 근데 지금은 이제 좀 알잖아요, 사람들이. 사람들도 알고, 뭐 금융기관도 알고 다 알아요. 서로. 건설사도 스스로 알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제가 봤을 때 비교해 보면 예전보다는 만약에 구조조정을 들어간다고 했을 때 그때는 몰라가지고 아이엠에프 때 일방적으로 당했고 좀 헐값에 구조조정이 됐고, 글로벌 때는 그나마 우리가 스스로 뭐 안에서 정리한 거잖아요. 그때는 기법인이 그때 배웠잖아요. 많이 배웠거든요. 배워가지고 기법들을 갖고 있는 분들이 전문가들이 많이 있었고, 그러니까 회사마다 구조조정을 할 때 사모저축은행이 뭐 부도가 났다 그러면 거기에 현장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뭐 예금 말고 음. 피에프 사업장들에 대해서 사업자나 매도하는 그 채무자나 그 중간에 중개하는 뭐 주관사나 다 그거를 가격 산정이 가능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천팔 년 끝나고 나서 잠시 횡보를 했지만 손해보는 하-, 그 뒤로는 이천십일 년도까지 구조조정에 백 퍼센트 참여하지 않은 회사들이 있어요. 저축은행들. 버틴 거죠. 그쪽은. 구조조정 가이드 나왔는데 안 따르고 버틴 거예요. 이자 내고 시장이 좋아지면 지금처럼 좋아지면 살아날 거라는 막연한 기대로 갔던 데들은 음.
아.
결국 미래 예측에 실패를 해서 다 부도가 난 거고, 그러면 지금은 이제 그때하고 지금하고 다른 점은 정부가 나선 거죠.
음.
그 당시에 정부는 아이엠에프 때는 아예 그냥 바-, 관망 상태였고, 글로벌 때는 스스로 주체적으로 움직, 엠비가 또 건설 출신이니까 주체적으로 갔고 음.
맞아요, 맞아요.
가이드도 명확히 줬단 말이에요. 그리고 저축은행들이 버텨서 그게 나중에 터졌지만 나머지는 건전했단 말이에요. 그 앞에 정리가 빨리 됐죠.
음.
근데 지금은 정부가 지금 약간 피에프 보증을 갖다가 대신 차입해주고 지급 보증해주고 하니까 이게 지금 어떻게 보면 연명한다 그럴까요?
아.
그러니까 저런 표현을 산소호흡기라는 표현까지 썼거든요. 주택가격이 거품이 그 당시에 비하면 더 높아요. 더 높으면 당연히 사업성은 더 없다고 판단되잖아요. 음. 그러면 빨리 정리를 해줬으면은 추가적인 뭐 지연이자, 금융비용도 무시 못 하잖아요. 버는 게 이십 퍼센트인데 이 년이면 이십 퍼센트가 다 손실되지 않습니까? 그때는 결국 터지잖아요.
음.
그게 이제 있어서 그런데 다행스러운 건 우량 현장에는 자금이 많이 들어갔잖아요.
음.
근데 그 현장들은 살아날 거고, 그러면 냉정하게 지금 부실 현장과 부실 건설회사들을 list up을 해줘야 돼요, 사실은. 그쵸? 그리고 먼저 선제적으로 정부가 리딩을 해가지고 구조개혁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laughs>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 이 년 뒤에 삼 년 뒤에 나아지지 않을까라는 베이스를 정부가 갖고 있어요.
그게 이제 총선 그것 때문에 있는 것도 뭐 일리가 있는 얘기인데, 그것 때문에 저는 사실 좀 아쉽다고 생각을 해서 요번에 위기는 정부가 예상하지 못한 시기. 근데 이미 뭐 예상 정리된 게 십이월이었죠. 십이월에 이복현 금감원, 금감원장이 그렇게 일 년 한 삼 개월 동안 아무 투명한 가이드가 없이 오로지 그냥 우량 현장 지원하겠다, 살리겠다 이 얘기만 했잖아요. 근데 처음으로 한 개 기업은 정리가 다 책임져라. 음. 그리고 백이십이 개 현장은 상각 매각을 추진 중이다. 그러니까 연말에 와서 마무리가 됐잖아요. 그럼 우리가 스토리가 나와요. 아까 말씀드린 지에스티를 받고 시월 달에 비에스, 비아이에스 사무총장이 와서 기자간담회 때 집값 낮춰라.
음.
그래야 리스크 관리 될 것이다. 여기랑 연결해 보면 스트레스 테스트 받은 자료를 가지고 기재부도 또 에프포가 앉아가지고 회의를 했겠죠.
음.
야, 이거 더 이상 가다간 더 크게 터질 수도 있구나. 그러면 일단 가이드를 안 주면 안 되겠구나. 이러니까 그게 나온 게 아닌가라는 게 제 뇌피셜이에요. 그러고 나서 바로 일주일 뒤에 태영이 딱 터졌잖아요.
음.
그러면 정부는 이미 스탠스를 확정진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안 될 때는 빨리빨리 워크아웃 들어가라. 법정 관리 가든지. 이거 신호를 준 것 같아요.
음.
왜? 더 이상 이거 이끌다가는 이자인데 이자를 못 내잖아요, 지금. 못 내니까 금융기관의 리스크가 더 커지잖아요, 지금.
그렇죠.
그럼 나중에 책임이 어디로 가요? 정부한테 가잖아요.
음.
그래서 정부가 이제 좀 선을 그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면 그 얘기는 뭐예요? 아, 그러면 조금 부실하거나 유동성 부족한 금융기관이나 현장들은 정리 수순으로 가는 게 보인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음.